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엘지 전자냉동고 이공공엘은 신속 냉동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효율적인 식품 보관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엘지 전자냉동고 이공공엘는 빠른 냉동과 넉넉한 수납이 장점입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소음이 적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공간 활용에 유용해 가족이 많은 집에 추천합니다. 이번 구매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캐리어 다목적 냉동고 백일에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실용성과 만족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적당한 사이즈와 이동 편리성 덕분에 냉동식품 보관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. 품질과 기능이 뛰어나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냉동고 알제트이씨지 사공공공 더블유더블유는 이이칠엘 용량으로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멀티냉각 방식이 특징입니다. 설치와 에이에스가 편리해 사용하기 좋고 다양한 냉동식품 보관도 가능해 만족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엘지전자 원도어 삼이일엘 냉동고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넉넉한 용량으로 집안 정리를 쉽게 해줍니다. 소음이 적고 설치도 간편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